깡패들이 기다리는 것 같아. 뭐 하시는 겁니까? 학교 끝나고 형들이 교문 앞에서 기다리는 것 같아.
그렇죠.
무서워.
저 우동 먹다가 쫓겨나가지고.
아, 여기서 행패 부리면 돼요? 아, 여기 주민들이 여기서 살고 있는데. 뭐, 뭔 일 있어요 오늘?
아, 아니요.
없죠? 해산?
네, 해산.
뭐 사진 찍어준다면서요?
아, 사진 찍어주는 거예요 제가?
유튜브 사진 지금?
아, 제가요? 유클 잡아요?
잡아야죠. 아, 또 안 떠났네.
아직도 유클이 없어?
왕따 시켜야지 왕따.
야, 우리 유클보다 빨리 잡읍시다 이거. 유클 빨리 잡아놔야지.
어, 나 완충이다. 아, 어두워. 세팅 바꿨어.
왜요?
파워 스타트야 이제.
왜요? 뭐로 해놨어요? 0으로요?
네.
다 부셨네?
네. 원래 1로 돼 있었대요. 저 0인 줄 알았는데.
0 오면 이제 슬립 나죠?
으아.
그때부터.
아, 손컨 있잖아, 손컨.
가뜩이나 지금 밑에 하셨어요?
나 나오면 나 머리 정리가 안 돼가지고 이상해. 되게 폴드 찍을 때 보니까 초췌하게 나왔구만. 머리를 기르고 있어가지고 이 R 언제 나오냐고 그랬던 그 R이야.
아니, 어디로 가요? 그게 문제가 아니라 어디 가는지도 모르는데 지금.
어디 가냐고요?
사진 찍으러 어디로 가는 거예요 우리? DDP요?
DDP 간다고 그랬는데 아 그렇게 막 뭐 그냥 간
가요 그냥? 거기가 사진 찍으면 되죠?
죄송합니다.
일이 너무 커지잖아 이거.
죄송합니다. 라이딩 브로 팀 여러분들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총무님이 이제 전동을 접게 되셔가지고 중고 판매글을 올리게 됐습니다. 혹독한 상황을 많이 맞았죠. 심정이 어떠십니까?
아, 진짜 파는 거야?
얼른 가야죠. 얼른 팔고 FF 가야죠.
다음 선수
세기체 이제 세기체 찍어야지 두 개. 불 다 켜요?
켜는 사야죠.
배경이 이쁜데? 자, R 가시죠, R. 자, R 가시죠. 불 있는 거 다 켜세요.
이거 하나 해볼까? 잭나이프 하는 거 한번 해봐.
너무 너무 무리하지 마요.
인생샷 나오는 거죠, 뭐. 인생샷 나오는 거죠, 내가.
허리야.
아이, 찍혔는데 멋이 없어.
너무
잭나이프를 본 소감이 잭나이프?
어떠십니까?
아, 멋있었어.
난 그런
이제 제 거는 안 찍어도 될 것 같아요.
맞짱 뜨는 거야, 맞짱?
I'm seeing what I was so clearly.
촬영하신 소감 어떠십니까?
It's like I never left.
아직 퇴근 안 한 기분인데? 아, 퇴근한 것 같았는데 방금.
이제 퇴근하시죠.
Long drive through the Hollywood Hills on sunset.
회사.
And I would use all my gas money.